저는 영화를 만드는 사람 윤가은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만든 영화들은 다 제가 각본을 써서 연출까지 다 임해왔고요. 또 저는 지금까지 만든 영화들이 다 독립영화들이어가지고 그 밖에도 여러 가지 과정에 많이 참여를 하면서 예, 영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우리 누나를 소개합니다.
나 오늘 전학 왔는데.
예, 전학생!
우리 누나한테 친구가 생겼어요.
엄마, 제가 오늘 새로운 친구를 만났는데 제일 먼저 만난 친구가 저래요.
아, 독립영화라는 말은 정말 어려운, 제가 하면서도 이, 어떻게 규정해야 될지 되게 어려운 단어긴 한데, 공식적으로는 어, 상업적인 자본에서부터 독립한 영화들을 독립영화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그 상업적인 목소리들로부터 좀 더 독립해서 만들 수 있는 영화들을 독립영화라고 많이 부르죠. 근데 요새는 사실 경계들이 조금씩 모호해지고 섞이고 있어가지고 저도 작업을 하면서 아, 이, 이게 내가 만드는 게 독립영화인가 이런 질문을 또 스스로 하, 하는 적도 많고 그러는 것 같아요. 사실 어린이들하고 작업함에 있어서 아주 특별한 어떤 특별하게 신경 써야 될 거나 특별하게 주의해야 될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성인들을 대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태도로 아이들하고 지금까지 작업을 해왔고, 다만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성인에 비하면 경험도 좀 적고 어려운 말도 많이 모르니까 좀 더 말을 쉽게 설명하고 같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눈높이에 맞춰서 대화를 하려고 하다 보면 사실은 결국 말하는 주제는 같거든요. 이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감정이나 뭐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같이 만들어갈 수 있을지, 이거는 성인들하고도 똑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작품 만들 때 어린이들 혹은 청소년들한테 더 많이 기대서 많이 물어보고, 그 시기를 제가 너무 오래 어, 전에 겪어서 지금 너무 많이 지나와서 그래서 많이 좀 기대고 조르기도 하고 알려달라고 그런 좀 재밌는 과정이 오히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어, 내가 원하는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 이게 먹히지 않았구나, 이게 실패했구나라는 경험, 배움이 남는데요, 나, 나한테.
음, 네.
그런데 이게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어, 이런저런 양념치고 뭐 다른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만들어서 그게, 그거는 성공해도 문제고 실패해도 문제라는 거예요.
청소년들을 만나는 거, 특히 이제 지금 한창 정말 무럭무럭 자라고 모든 것을 막 흡수하고 어, 모든 자극을 받고 막 자라는 그런 어린이 청소년들을 만나는 자리가 전 너무 좋아요. 그들의 어떤 설레임, 그 기대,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오히려 자극을 굉장히 많이 받기도 하고, 늘 청소년들을 만날 때 특히 더 많이 설레고 오늘은 내가 뭘 더 많이 받아갈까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그 시기가 어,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때가 저의 첫 장편 영화인 우리들이란 작품의 시나리오를 처음으로 탈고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한 이 주일 정도밖에 안 돼서 제가 그 전까지는 너무 바쁜 하루도 쉴 수 없는 몇 년을 살다가 너무 오랜만에 저한테 휴식이 어, 생긴 시기였고, 그 시기가 그래서 오랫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 만나고 밀린 영화도 보고 이렇게 어, 나름 달콤한 휴식을 보내고 있을 때서 되게 여유가 있을 때였어요. 근데 그날 친구를 만나러 가려고 아침에 막 분주하게 준비를 하는데 뉴스를 보게 됐고, 어, 그래서 뭔가 순간적으로 다 일상이 그냥 정지가 된 것처럼 그 뉴스를 계속 살펴봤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구조됐다 이런 뉴스도 다시 봤고, 그러다가 또 다시 아니다 뭐 이런 굉장히 혼란스러운 뉴스들을 보다가 외출을 했고, 외출을 해서도 정말 오랜만에 만난 친구였는데 그 친구랑 하루 종일 뉴스를 <laughs> 보면서 그 얘기만 했어요. 그 이후로도 한동안 그 휴식이 이제 완전히 없어진 상태로 계속 하루 종일 관련한 뉴스들을 찾아다니고 뒤를 궁금해하고 아이들을 기다리고 이런 시기가 굉장히 오래 지속됐고, 그게 이제 한동안 지나가서는 너무 큰 슬픔이 또 갑자기 닥쳐서 그 다음에 또 한동안 너무 의식적으로 뉴스를 피하는 너무 힘든 마음에 뭐 아는 사람이나 이런 게 없는 상황인데도 그거를 혼자 감당하느라 너무 버거운 어떤 일 년을 보냈던 기억이 나요. 네. 저도 이제 어린이 친구들이랑 많이 작업을 할 때 느끼는 건데, 어, 본인 스스로한테 사실은 엄청난, 어, 힘이 있거든요. 그 자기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어린이들한테도 있고 청소년들한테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를 자기를 스스로 못, 스스로 믿어야 되는데, 자기 목소리를 듣고 직관을 따르고 내가 위험에 빠졌을 때 스스로를 구출해낼 수 있는 지혜를 분명히 갖고 있는데, 그거를 오히려 어른들이 사용을 하지 못하게 그 자신을 스스로 못 믿게 만드는 어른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게 늘 미안한 마음이고, 아이들이 스스로 안에 있는 힘을 믿을 수 있도록 자랄 수 있게 그런 가능성을 열어주는 어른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 진짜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모든 국민에게 트라우마로 남았지만 특히 창작자 글을 쓰시거나 어떤 이야기를 만드는 분들한테 이게 너무나 큰 상처, 너무나 어, 절절한 아픔으로 마음속에 다 자리하게 된 것 같아요. 그 일이. 어, 그래서 꼭 그 일을 있는 그대로 재현하는 거 말고도 어, 그 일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들, 그리고 앞으로 그 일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그로 인한 문제들을 해결해야 할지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많은 창작자들이 또 다양한 이야기를 다양한 방식으로 만들고 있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영감을 받거나 그런 다양한 방식으로 어, 저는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시간이 흐르면 또 흐른 만큼 저희 안에도 어떤 어, 슬픔의 크기를 다시 한번 가늠해 볼 수 있고, 그로 인한 문제들을 또 어떻게 다시 바라봐야 할지, 어떻게 앞으로는 어떤 세상을 만들어 가, 나가야 될지에 대한 인식들이 또 계속 변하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계속 해나가는 게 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만큼의 이야기를 계속 해나가는 거, 그렇게 계속 예, 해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 저도 그렇고 그런 용기가 더 생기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저는 절대 잊으면, 세월호 일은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일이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고, 어, 그 일을 늘 매년 새롭게 기억하고 새롭게 고민하고 또 새로 그에 대한 새로운 미래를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사일육 재단에서 매번 만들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고-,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일육 재단 늘 기억하겠습니다. 움직이겠습니다. 화이팅!